잘하는 짓이다.
희진아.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정신 차려 이거사. 클럽에서 지네 엄마 재벌이라고 꼬셨지? 얘 양다리 상습범이야.
정말이에요? 고영준.
아니, 저 그게 아니라.
나쁜 놈.
유리야!
개바람둥이.
희진아!
니들 다 6시까지 집합해. 부재시 뒤질 각오하고.
아, 진짜 오늘 일진 왜 이러냐?
아, 이 여자 진짜 뭐 하는 거야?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첫 번째, feminine한 폴리시폰 원피스에 이어 시원한 tube top 미니 원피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엔 역시 미니가 정답이겠죠. 다음은 활동성을 강조한 룩인데요. 데님 팬츠에 화려한 프린트에 sleeveless 셔츠를 매치했고요. 섹시한 코르셋 톱과 스커트를 믹스 매치해 여성성을 강조했습니다.
대체 뭘 보라는 거야? 아, 저놈이 제정신이야? 이젠 하다 하다.
영채를 도우려고 패션쇼 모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영채를 도와? 만나기만 하면 부모 죽인 웬수들처럼 싸우는데?
지금 보신 건 트로피컬 프린트가 돋보이는 소재로 섹시한 여성미를 한껏 강조한 선드레스였습니다. 이어서 청순미를 강조한 아일렛 선드레스입니다.
환장하겠네. 사내 놈들이 어디 할 짓이 없어서.
요트 파티도 취소하고 자진해서 달려왔답니다.
말도 안 돼. 노는데 환장한 놈들이 돌았어?
어쩔 수 없는 운명인가 봐. 애타게 원하죠, 간절히 바라죠. 나 사랑스러운 그댈 원해. 나 이제 어쩜 좋아.
好，好，太好了！
나 사랑병에 걸렸나 봐.
服装款式凉爽愉快。哈哈哈哈。张先生，你的服装我非常满意，哈哈哈，比上次款式更加充满了青春气息。哈哈哈哈。等我回国检讨之后，马上给你下订单。
옷이 훨씬 젊어져서 좋답니다. 주문서 곧 보내실 겁니다.
정말입니까? 谢谢, 감사합니다. 미스터 웨이. 미스터, 감사합니다. 谢谢.
회장님, 이 정도면 아이들 희망이 있는 거죠?
일찍 자야겠다. 내일 새벽에 다 끌고 광산 가자.
누나 언제가 한가해요?
형준아.
형.
나중에 보자. 내가 더 낫네.
뭐냐?
응, 내 팬.
뭐? 팬? 네가 무슨 아이돌이냐?
아니, 무시하지 마. 4시쯤 되면 이 근방 여중생 애들이 가게에 줄을 서. 미남 오빠가 파는 핫바 먹겠다고.
아이고, 잘 나갈 땐 클럽에서 여자애들 울리더니 돈 떨어지니까 편의점에서 꼬맹이도 울리냐? 정신 차려 이 자식아.
아, 왜 때려? 대체 여기까지 왜 왔어?
왜긴 왜냐? 내 꿈 찾으러 왔지. 10,000원어치만 줘봐.
또야. 자.
이번엔 진짜야. 어젯밤 꿈에 다정이가 나왔다니까.
혹시 다정이 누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제 꿈까지 꾸게?
시끄러 임마. 다정이의 별명이 뭐냐?
삼겹살.
그러니까 돼지 꿈이지.
그래서 복권을 사시겠다. 정말 한심하다.
그러게. 근데 이것도 없으면 내가 무슨 낙으로 살겠냐, 똑깍이다.
아, 갑자기 원망이 쓰나미처럼 밀려오네. 이게 다 돈복희 여사님, 다 당신 때문이야.
영준아.
어, 형! 늦었네. 저녁 먹었어?
아니.
배고프겠다. 아, 자, 이거 유통기한 조금 지난 건데 형 먹어. 가끔 사장이 폐기 처분 직전에 먹으라고 준 거 내가 챙겨놨어.
됐어 임마. 유통기한 지난 거 먹지 말고 좀 제대로 된 거 사 먹어. 자.
어? 왜 5,000원? 형아 보너스 받았어? 이거 나 진짜 갖는다. 뺏기 없기다.
아휴, 불쌍한 자식. 5,000원에 아주 환장을 하네. 영준아, 우리한테 정말 내일은 없는 거냐? 내일은 언제 오냐고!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너 뭐하냐?
노래 연습. 엄마, 냉커피 마셔.
갑자기 웬 서비스?
덥잖아. 근데 엄마 요즘 보면 공부 되게 열심히 하더라. 밤늦게 웬 공부?
아유, 아무것도 아니야. 왜? 뭔 할 말 있어?
에이, 우리 엄마도 참. 아깐 내가 괜히 흥분해서 쓸데없는 소리 했어. 곰곰 생각하니까 엄마가 그런 쇼 할만해. 옛날에 우리 정말 한심한 쓰레기들이었잖아. 인정.
아니, 다행이다.
이제 우리 그거 다 알았으니까 언제 반포로 다시 가?
뭐? 어디로 가?
아니, 그렇잖아. 쇼도 끝났겠다. 일단 컴백홈부터 해야지.
꿈도 야무지다. 그렇게 쉽게 돌아갈 거면 시작도 안 했어.
엄마.
니들 완전히 철들기 전에는 엄만 계속 이렇게 살 거야.
아, 엄마 정말 1억이야?
억울하면 철들어.
그래, 쇳불도 단김에 빼렸다고 철들라면 누가 못 들어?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게 우리 공부하는 거지? 내가 피곤하지만 까짓거 복학해준다. 아니, 세상에 대학생만큼 좋은 직업이 어딨어? 완전 놀고 먹고 공인된 백수지. <laughs> 저기요, 복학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기 복학신청서 작성하셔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뭐야, 간단하잖아. 저기 형님? 형님?
저요?
여자네. <clears throat> 미안하지만 그 볼펜 좀. 아니 그런 소리 안 들으려면 머리를 기르든지 치마를 입든지 뭘 믿고 저렇게 남장을 하고 다니는 거야? 가뜩이나 안 생겨가지고. 했었다. 내가 핸드폰 언제 꺼내놨지?
이것 봐요. 지금이 몇 시인 줄 알아요? 1시간이나 늦었잖아요.
아이, 짜증나니까 말 시키지 말아요. 안으로 다 온 거니까.
이 사람이... 알겠어요. 말 안 시킬 테니까 어서 핸드폰이나 주시죠.
아, 못 줘요 핸드폰.
뭐요? 아니 왜 못 줘요?
없으니까 못 주죠.
아니 왜 없어요? 내 핸드폰 어디다 팔아먹었어요?
사람을 뭘로 보고? 여기 오는 길에 전철에다 가방 두고 내렸어요.
뭐요? 기막혀. 그럼 내 핸드폰도 가방 안에 있었어요?
지금 대게 핸드폰이 문제예요? 내 지갑이랑 내 핸드폰도 다 두고 내렸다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내 핸드폰 잃어버렸다. 물어내세요.
아, 이 형님이 진짜? 이봐요. 물어낼 사람은 당신이지. 아, 애시당초 왜 핸드폰을 두고 가서 나까지 가방 잃어버리게 하냐고. 됐고, 당신이 물어내. 내 지갑에 들어있던 3만 원하고 핸드폰 값.
뭐 이런 날강도가 다 있어? 됐수다. 내가 재수없는 셈 칠 테니까 그만둡시다.
아, 저 이봐요. 형님! 아, 저기요, 형님. 아이, 저기요, 형님.
왜 자꾸 쫓아와요?
차비 좀 줘요. 아, 댁 때문에 가방까지 잃어버렸는데 양심이 있어야지.
기막혀 진짜.
알바하러 왔습니다.
카페 서빙만 2년 경력 있습니다.
편의점 알바 2달 경력 있습니다.
모범 알바생으로 상도 받았어요.
꽃미남 오빠로 인기 쩔었어요. 매출 2배 자신 있습니다.
전 3배요.
둘이 호흡이 척척 맞는데 콤비를 위해보지?
네? 엄마, 난 카페 알바 열심히 뛰어서 복학할 테니까 걱정 마. 알바 다녀올게.
하! 어? 이건 또 뭐야?
애기 사진이네. 난가?
글쎄. 민수? 민수가 누구야?
아이, 또 이 남자는 누구야?
I will loving you 너를 만난 건 나의 행운이라 말하고 싶은 걸. I will love, I will love 나의 사랑 고백. 너를 품겠다는 영혼의 고백. 두근대는 가슴을 숨겨봐도 숨길 수 없는 내 본능을 자극한 그대. 이젠 멈출 수 없는 걸. 너의 모든 것을 갖겠다고 다짐해.
달콤한 꿈처럼 상큼한 향처럼 내 가슴 깊이 찾아온 my lover. 애타게 원하죠 간절히 바라죠 난 사랑스런 그댈 원해. 나 이제 어쩜 좋아 나 지금 사랑병에 걸렸나봐. Fall in love.
I love you, want you love forever. 저 하늘에 닿는 짜릿한 이 느낌, 내 두 손을 모아 기도를 해요.
참, 엄마 선물 드려.
엄마 정신없어서 시차 계산 못할까봐 주는 거야. 시애틀하고 한국 시간 2개 다 볼 수 있어.
이야.
이게 한국 시간이고 이게 시애틀 시간이에요. 8시간 차이입니다. 보시고 언제든지 저희 생각해 주세요.
고맙다. 절대로 잊지 않을게.
아이, 우리 엄마 또 울려고 하네. 우리 늙은 세대 눈물 터지기 전에 사진부터 찍고 갑시다.
오케이, 야, 야, 갖고 와, 사진 갖고 와.
<laughs>
야, 자, 얼른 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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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같이 찍어.
어, 네. 지우야, 지우야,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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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자, 스마일.
어쩔 수 없는 운명인가 봐. 어쩔 수 없는 운명인가 봐.